안녕하세요, 라붐팩토리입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해동부터 굽기까지의 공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동입니다. 해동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도우컨에서 해동할 때입니다. 전날 심부 온도를 이십 도까지 맞춰주시는 작업 방법입니다. 전날 최소 열두 시간 전에 넣어 완료 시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세팅 온도를 마이너스 삼 도로 설정하여 삼 도씨 습도 팔십 두 시간, 십 도씨 습도 팔십 한 시간, 이십 도씨 습도 팔십 한 시간 이렇게 완료시켜 주시면 됩니다. 도우컨 설정 영상은 따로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오 도씨의 냉장고에서 해동시킬 때입니다. 열두 시간 정도 해동해 주시면 해동 완료 상태가 됩니다. 상황에 따라 이십사 시간까지 해동해 주셔도 됩니다. 냉장고 해동이 완료되면 도우컨을 이십 도씨 팔십오 퍼센트로 맞춰 심부 온도를 이십 도씨까지 맞춰주시는데 저온 숙성 생지의 중량에 따라 시간이 다르며 계절에 따라 온도차가 있으니 온도계를 이용해 안쪽 심부 온도까지 맞춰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몇 분 정도가 정확한지 작업 시 시간 설정을 해 놓으시면 편리합니다. 그 다음은 둥글리기입니다. 냉장고 해동 또는 도우컨 해동이 완료되어 심부 온도가 이십 도씨까지 맞춰지면 이제 둥글리기를 해줍니다. 둥글리기를 하는 이유는 저온 숙성으로 인해 수분 결정체가 분리되었을 때 서로 분리된 조직을 하나로 뭉쳐주시는 아주 중요한 작업입니다. 꼭 필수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일 차 발효입니다. 둥글리기가 완료되면 이제 삼십 도씨에서 일 차 발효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것도 도우의 중량과 계절에 따라 발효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점을 유의하세요. 성형입니다. 일 차 발효가 완료된 저온 숙성 생지를 성형해 주시면 됩니다. 성형 방법은 각 빵마다 다르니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성형 완료 후 작업입니다. 성형이 완료되면 작업자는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늘 바로 굽게 되는 빵이면 바로 발효실에 넣어 이 차 발효를 보고 오븐에 구워준 후 충전물을 넣을 것이 있으면 넣어주어서 최종적으로 빵을 판매하시면 됩니다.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오늘 판매가 아닌 다음 판매를 위해 성형이 완료되면 바로 도우컨에 저장해 놓는 방법입니다. 저장 방법은 도우컨 온도를 영 도에서 오 도씨 사이로 맞춰주어 발효를 멈춰주는 작업입니다. 이십사 시간 또는 사십팔 시간까지 저장이 가능하여 제품의 퀄리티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혼자 작업하시는 매장의 경우 휴무로 인해 다음날 오븐만 사용하여 작업할 수 있는 편리한 방법입니다. 또한 손님이 많아 빵 수량이 부족할 때도 바로바로 이 차 발효만 본 후 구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방법입니다. 일손이 부족하거나 바쁜 매장은 도우컨 작업을 추천드립니다. 해동이 완료된 단과자 도우입니다. 둥글리기를 해줄게요. 이제 일 차 발효를 진행하겠습니다. 일 차 발효가 완료된 단과자 도우입니다. 이제 둥글리기를 해줄게요. 포크 플러스를 잡을 거기 때문에 길게 둥글리기를 해줘서 놔줄게요. 이제 벤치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로 포크 플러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손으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기포를 다 빼주시고 뒤집어 주시면 이제 두세 번 정도 위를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생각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또 이음매가 일자로 갈 수 있도록 뒷부분을 잘 여며주시고 길이에 맞춰서 끝은 살짝 몽똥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잡아주시면 철판에 놔주세요. 얘도 똑같이 뒤집은 다음 위에가 매끄러울 수 있도록 두세 번 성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성형을 해주시면 됩니다. 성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 발효를 진행할게요. 이 차 발효가 완료된 포크플러스 빵입니다. 이제 굽도록 하겠습니다. 데크 오븐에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시간과 온도는 자막을 확인해 주세요. 구워져 나온 포크플러스 빵입니다. 일단 유산지에 옮겨줄게요.
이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식혀둔 포크 플러스 빵을 먼저 반으로 칼집을 내줄게요. 이렇게 다 자르지 않고 칼집을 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마약 소스를 안에 짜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포크 플러스를 안에 살살 넣어줍니다. 닫히도록 넣어주시면 되고, 그 위에 또 마약 소스를 지그재그로 뿌려줍니다. 그리고 포크 플러스를 잘 풀어준 뒤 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덜 발린 부분에 솔솔 더 뿌려주시면 됩니다. 포크 플러스 빵 완성입니다.